언니, 뭐해?
응, 수정이 도시락 반찬.
아이고, 좀 써라. 맨날 멸치 아니면 콩자반. 우리 딸 영양실조 걸리겠네.
네가 해 그럼.
됐어, 됐어. 해, 해 얼른.
웃겨 정말. 응? 도대체 나는 무슨 팔자니? 겨우 민수 도시락 싸는 거 면했나 보다 하니까 이젠 조카딸 도시락.
알았어. 고맙다고.
아이고 내 팔자야. 아이고.
언니, 하와이 갈래?
뭐? 왜는 하와이?
그렇잖아. 언니 맨날 팔자 타령하면서 부엌대기 신세인데 좋은 데 가서 콧구멍에 바람 좀 쐬고.
무슨 꿍꿍이야 또?
어버이날 엄마 뭐 해드릴 거야?
글쎄, 지풍이랑 의논해봐야지 뭐.
하와이 보내드리자.
너 하와이 시장 출마하니?
작년엔 제주도로 보내드렸잖아. 그러니까 이번엔 탁 태평양 좀 건너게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럼 나도 탁 보내줄래?
언니!
필순이 너 내 핑계대고 엄마 핑계대고 네가 가고 싶어서 그런 거지 실은? 어물쩡 내 돈으로 어떻게 해가지고 묻어가고 싶으니까 괜히.
나? 아이고, 그야말로 내 팔자야. 내가 하와이만 갈 수 있는 팔자라면 남산 꼭대기 올라가서 창을 하겠네.
그럼 뭐야, 엄마하고 나하고 둘이만 가라고?
응.
네가 웬일로 그런 인심을 다 쓰니 나한테?
인심은 무슨? 언니 돈으로 가는 건데?
어, 그렇지 참. 에? 아니 그럼 내가 그 돈을 다 내라고? 엄마 것까지?
아니지. 엄마 가시는 비용은 우리 사남매가 나눠내는 거지.
어. 아니 근데 뭔가 좀 찜찜하다.
뭐가?
네가 왜 나를 못 보내서 안달이니?
<clears throat> 아니, <clears throat> 그거야. 언니 바람도 좀 쐬고. 참, 아이고, 기껏 생각해서 얘기해줬더니. 그리고 아는 사람도 없이 엄마 혼자 가시면 심심하잖아.
하긴 하와이 한번 가봐.
하와이?
아니, 어머니 혼자?
<clears throat> 아니, 글쎄, 나도 같이 가면야 적적하시지도 않고 좋겠지만 내가 무슨 돈이 있어야지. 그런 데는 다 팔자 좋은 사람들이나 가.
요즘 뭐 또 그런다고 그러대. 아니 왜 환갑잔치 대신 부모님 여행 보내드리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잖아.
괜찮네. 얼마라던데 돈이?
<clears throat> 여행사에 알아봤더니 100만 원이면 오고 가고 먹고 자고 다 해결이 된대. 또 엄마는 외국 나와서 쇼핑하는 거 싫어하시니까 우리 다섯이서 각자 20만 원씩만 내면 되겠다.
다섯?
언니, 오빠, 나, 혜순이 그리고 너.
날 아빠랑 나랑 각자 20만 원씩 내란 말이야?
그럼?
아, 예. 우린 부부잖아.
근데?
아니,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는 한 집이 묶어서 내는 거 아니야?
아, 저 됐어. 난 뭐 저 아들이니까 좀 더 내지 뭐.
아니, 아들이라서가 아니라 사람이 둘이니까 2인분 내는 거야.
부부인데?
강소영, 너 자꾸 부부 부부 그러는데 그럴수록 더 잘해야지. 나 수정 아빠 살아있었음 2인분 냈다?
그럼 그러지 뭐.
치, 얘는 아주 순 지 편리한 대로야. 며느리도 딸이다. 그거 너하고 우리 엄마하고 신조잖아. 엄마한테서 옷 받아 입고 보약 받아 먹고 그럴 때는 전 어머니 딸이에요. 그러다가 자 공평하게 아들 딸 돈 좀 갈라냅시다. 그럼 아니요, 전 며느리예요. 남편이랑 같이 1인분만 내겠어요.
그래, 알았어. 똑같이 낸다고.
봐, 순 억지로야 얘. 참, 얘, 너 니네 친정엄마는 뭐 해드릴 거니?
그럼 저 우리 내친 김에 저 장모님도 보내드릴까?
아니, 거기에 왜 내친 김에가 나와요?
에?
당연히 보내드리는 거지 뭐가 내친 김에야?
아니, 저 내 말은.
거봐라. 뭐 사위도 아들이다. 말만 그래요, 말만.
어쨌건 보내드린대잖니.
어머니 가시는 길에 굴비 엮듯이 그것도 겨우겨우 내친 김에?
아이고, 아이고, 말꼬리 또 잡지. 아유.
장모님 다녀오십시오. 그것도 단독으로는 절대 안 된다 그거 아니냐고요.
아이, 그래, 그럼 저 장모님 단독적으로다가 유럽 일주 시켜드리자고.
유러?
아, 아니야, 안 되지.
뭐?
아, 뭐가?
아니 저기 <clears throat> 하와이가 그렇게 좋대네. 어? 바다며 하늘이며 그게 다 미제잖아. <laughs> 아니 <laughs> 저기 그건 농담이고. 그러면은 우리 합의 본 거다. 우리 엄마하고 소영이 니네 친정 엄마하고 하와이 보내드리는 거다.
그래.
예약한다 나.
그래 그럼.
오빠 나 갈게.
그래. 아유.
아, 오셨어요?
아니 집에 있었네. 진작에 말을 하지. <laughs> 예, 우리 6인분으로 다시 갈라내면 되겠다.
필순아.
저기요, 우리 혜순이하고 약혼자나 다름이 없죠?
예, 예, 예.
<laughs> 그렇다면은 장래 미래 장모님께 뭔가 좀 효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 안 해요? 어버이날을 맞이해서?
아유, 예, 필순아.
너 좀 가만 좀 있어봐.
에이그 참.
아이고, 아이고 모르겠다.
아유.
잘 가.
어떻게 생각해요? 효도 해야 되죠?
예, 예, 그렇죠.
<laughs> 우리가 지금 자식들끼리 엄마 여행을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. 건우 씨도 끼워줄까요?
아, 글쎄요. 뭘 끼워주신다는 건지.
야, 필순아, 너 왜 그러니 너?
아, 자, 오빠는 저 가만히 있어봐.
아, 참 그.
회비 같이 낼래요?
아, <laughs> 돈이요?
아유, 아유.
아니지. 그건 돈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. 마음, 어? 효도하는 마음.
저 근데요.
예?
저 왠지 좀 주제 넘은 것 같아서요.
아니에요.
아니요, 저 정식으로 자제분들 하시는 일에 끼기는 좀 그렇습니다. 저는 따로 선물 드리죠, 뭐.
그럴래요?
예.
진짜 효자시다. 제가 다 고마운 거 있죠?
아이, 뭐예요? <laughs>
<laughs> 예, 용미야, 나 그럼 그렇게 알고 간다. 어?
가.
그래, 잘했어.
예, 예.
아니, 나오시지 마세요.
그럼 가세요.
네.
아, 나 몰라.
뭐?
당신 왜 그래 정말?
이거 봐, 준이 엄마 살아생전에 해드려야지. 가시고 난 다음에 금비석 세워봤자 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?
그럼 반월 어머니만 보내드리든지.
아이고, 이거 이래서 딸 자식 키워봤자 아무 소용이 없대지.
나라고 뭐 우리 엄마 아버지 좋은데 안 보내드리고 싶은 줄 알아요?
보내드려.
돈이 어딨어?
그렇다고 우리 어머니는 가시게 해놓고서 당신네 부모님은 나 몰라라. 그게 말이야 돼?
아니 솔직히 반월 어머님이야 66이 된 지금까지도 그냥 벼농사에다 밭농사에다 그냥 한여름 내내 땡볕 안고 사시지만 우리 엄만 그게 아니잖아요. 우리 엄마야 뭐 봄이면 꽃 구경, 가을이면 단풍 구경, 게다가 작년에 아버지랑 동남아에도 한번 다녀오셨단 말이야.
아이, 그거야 당신 오빠가 보내드린 거지. 아, 우리가 언제 뭐 하나 제대로 해드린 게 있어?
그래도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두 분이시잖아. 합이 셋이면 300인데 당신 300만 원 있어?
아, 그러니까 세 분이구나.
겁봐. 그저 뒷일은 생각도 않고 그냥 남이 장에 가면 뭐 지구터 따라갈 사람이라니까.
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거점 징징거리지 말고 기분 좋게 좀 보내드려.
아휴, 몰라. 난 아무튼 30만 원밖에 낼 수 없으니까 그냥 당신이 다 알아서 그냥.
하지 뭐.
아, 당신이 돈이 어딨어? 어? 빚낼 거야?
아, 빚을 내건 머리털은 팔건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.
아, 참.
알았어, 알았어. 당신 남편 능력 없다는 거 나도 다 알고 있어. 그러니까 그만 좀 해! 그래. 난 말이야 지지리도 못 나가지고 고작해 부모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눈물이나 펑펑 쏟는 일밖에는 살아생전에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놈이야. 나도 알고 있어.